오늘은 여기다.
솔직히 클리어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요.
<laughs>
에반데.
<laughs>
착취의 소낙인가?
에바야. <laughs>
착취의 소낙인데.
맛만 보고.
그러니까요.
귀체에서 선클 해드릴 테니 잠깐 버프 좀 줘보실? <laughs> 유튜브 박제감 아니야 그거?
깜이죠 그거는. 셀프 박제.
3.
어, 무기 빼! 오! <laughs>
<laughs>
나가요. 빨리 나가 아버님. 빨리 나가!
번역이 거의 몇이에요?
2
어디로 가야 하오?
<laughs> 깜짝이야.
<laughs>
아니 수라 진각 한 방에 터지는 건 에바지 수문장이.
그걸 록시진각이라 그렇지 않을까요?
한 방에 그래도.
긴박했다. 아 근데 알게토 너무 비싸다. 알게토도 박아줘야 되는데. 알게토 이시스 안 박은 캐릭이 너무 많은데.
아 잠깐 나 스피트리 잘못 가지고 왔어.
초파 전파 접을 생각 없음? 어, 뭔 소리야?
어? 여기가 2 아니에요?
연타 왔어.
여기 2예요.
거기가 2라.
것 같은데?
아, 던파 재미없어.
그럼 여기가 1이요?
여기가 1이라고요?
협박 그 권율이 몇이에요?
저 2였는데 거기 사프란 거예요? 아니면 밀어볼까요?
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
봤는데 2던데요?
던파 재미없다고 난리 치지
거기 2면 그럼
여기 그냥
않았냐?
얘 밀게요?
그냥 딱 두 개가 들어가던데?
아, 오즈마 나오면 또 할만할
잘못 봤나?
서버 몇인데?
것 같긴 해.
여기 3이요.
아닌데?
아닌데?
여기 1이요.
뭐야? 그럼 여기가 3이고 띠밤님이 4인가?
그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이거.
아닌데?
나와야 돼.
뭐지?
아, 속 쓰려.
아모리님 고생 한 번만 좀 더 해주세요.
아니 개수가 이상하네.
네, 뭐라고요?
고생 한 번만 좀 더 해주세요. 아 뭐야?
1 나갔어요.
뭐라고 하셨지? 파타라라고?
이거 후퇴 후퇴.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너무 깨야 된다.
응.
시간이 안 돼.
시간 안 되잖아.
아니 근데 개수가 말이 안 되는데? 뭐지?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12시 1 가고 1 가고 어디가 2야? 아니 1이
1 밀고 2 밀렸는 데가 아니고 2가 아니었어요.
아, 1이 저희였어요. 근데 그 전에 밀리던데, 뭐가?
2가 두 번 나왔어.
그럼 권현님 자리가 2면 여기가 3이고 저쪽이 4인가? 뭐지?
일단은 가보죠.
그럼 왼쪽이 4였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긴 해요. 왼쪽이 4고 그럼 가운데가 3이라는 건데.
아니 근데 영혼이
아, 이거 근데 좀 겹쳐서 나오는 거 좀 저거 좀 지랄 맞은 거 좀 어떻게 패치 안 해주나? 진짜 역겨워 죽겠네, 진짜.
그러니까. 존나 안 해줘.
아니, 그냥 1은 1시 방향에서 나오고 2는 1시 방향, 5시 방향에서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뭔 쳐 겹쳐서 나와.
그러니까 토그처럼만 해놓으면 되는데 왜 저따구로 굳이 해가지고 씨.
뭐야? 뭐에 터질 거야? 응, 너랑 나랑 나가면 돼. 손님 대기시켜.
굳이 초판 안 나와도 될 텐데.
음.
여기가
3인데? 건열이 여기 3인데요?
뭐야, 아, 건유님이랑.
3인데?
거기가 3이라고?
그럼 왼쪽이 4라는 소린데? 뭐야 이게?
아니 근데 아까 저 1 밀리고 2 밀었잖아요. 그거는 왜 그게 안 된 건데 그러면?
아 그거 1이 나갔어요. 여기 3? 그러면 전 나갑니다. 여기 밀면
무기 뺐어요. 무기 뺐어요.
어디로 가야 하오?
거기에 그것도 겹쳐서 들어가서 하나 들어간 걸로 보여서 2라고 말한 건데.
그거 3이에요 3. <laughs> 진짜 뭐 저딴.
그냥 저거 거의 이 정도면 버그인데?
두둠칫?
오른쪽이 3이고 왼쪽이 그럼 왼쪽이 4겠네. 가운데가 2였거든요.
어, 왼쪽이 4.
좀 많이 심하네. 다 틀렸어. 들어간 사람들이.
아니 이거 근데 솔직히 이건 진짜 버그 수준 맞는데?
들어간 사람들이 다 틀렸어 이거.
모두가 다 틀릴 수 있는 게 가능한 게임이었어?
<laughs> 1도 틀렸으면 레전드. 1도 2개 겹쳐서 들어갔으면 개레전드.
오늘 쌩 멀쩡합니다.
살짝
아, 반주라고 하니까 계속 아오레님 생각나.
여기가 2. 분명히 2는 맞았는데.
어, 맞아.
아까 띠밤님이랑 갔는데 분명히 3이었는데 어떻게 4지? <laughs>
그냥 버그인 거임.
어떻게 4지? 아무리 봐도 3개 들어갔는데.
이틀.
3, 2, 네.
밀게요. 네, 4 밀면 돼요.
개레전드네.
승우가 일로 넘어오고 초파님 절로 가시고 낙가시고.
그러면 띠방 되는 거 아닌가?
아, 건현님 쉬고.
아, 3, 3위로 가?
하모니 초파 낮이나 새벽이나 낮이나 경계나 밤이나 가고 싶은 데 가면 돼.
예, 솔직히 상관없어요. 예.
어디 가도 다운턴일 것 같은데.
근데 낮이 편하니까.
낮이 제일 빠름. 음.
지지 않는다. 달려.
이거 로딩 때문에 졌다. 로딩 개 느려. 손님들은 진짜 하나같이 로딩 느리다.
아, 나 이거 저녁 먹고 싶어.
응.
클 바로 클.
솔직히 이거 딜 조절 안 했으면 이겼을 것 같아.
아,
2인 파편 가시면 돼요.
어. 아, 이게 우리 파티였구나.
성준이 형 빠꾸 없이 리븐 하길래 씨발 바로 딜 멈췄잖아.
나 클 보고 리븐 썼는데?
클 전에 리븐 드신 것 같은데?
아니, 클 보고.
어쩐지 립은 버프 먹었다더니.
예?
아, 그리븐 너무 먹음?
<laughs> 립은 버프 먹었잖아요.
그리븐
그 리븐 또 러프 먹었지. 아, 버프 먹었지.
아, 롤.
그리븐
그 리븐 또
그리븐 요새 본 적이 없음 진짜.
요새 보이던데?
아, 그래?
어. 버프 먹고 보이던데. E 스킬 2초면 꽤 큰 거라서. 제 쿨감 맞췄을 때 E 스킬 2초면 진짜
아, 어, 맞아 저거.
Q 한 번 쓰면서 중간중간에 두 번은 더 썼거든, 진짜.
근데 중요한 거는
이에 실드 얼마야.
오.
리븐 E에 실드 없어야지.
아!
외기에서 근데 롤 하는 사람이 없잖아. 건현이 롤 하시나?
왜 안 깎여?
나 롤 안 해.
안 하잖아. 체스만 하시잖아.
음.
이게 또 뭐야?
거울 보고 관문 가면은
성준이 형도 롤 안 하시고.
자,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오.
안녕히 가세요.
거울 보면 손님이
초파님 그냥 바로 가시면 되겠는데? 네, 초파님 바로 가세요.
네, 바로 갈게요,
손님 끝이지 그 파티가. 아, 한 명.
손님 끝이야.
손님은 끝인데 쩔러클이 남았음.
아.
근데 이번 클 하면 쩔러
<laughs> 아, 한 명이 건유님이셨구나.
나
건현님이 1클이라서.
그래서 지금 내가 여기 들어간 게 맞나 하고 손님 클 봤는데 없더라고.
손님 다 끝났고 건현님하고 손님하고 이렇게
아니 1클 2명을 봐서 손님 클 2명 남은 줄 알았는데 한 명이 건유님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지.
어.
저거 예상 범위 밖이었어.
이록시 파티.
사라졌다.
뭐야? <laughs> 관문 입장 관계 클리어된 것 같은데.
2인으로 또 그거 봐야겠네.
인도 이제 족발.
일단 손님 강퇴. 어, 아, 저 사람은 난 강퇴 안 해도 돼.
손님 강퇴?
2인으로 가야 돼.
손님이 아니고 짤로 강퇴.
나 말 잘못했어.
<laughs>
그래서 바로 초대했어. 아, 내가 바로 선클 초대했어, 다시 방금.
아, 바로 왔어요, 바로 왔어. 어.
방금 그분 초대드렸어. 음.
아, 왜 하필 이 패턴이야.
빈결이 울어요. X 무적 너무 많아.
그거 깨고, 토벌 손님, 저 어둠의 양말? 제 선클로 빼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뭐 잠깐 뭐 할 거 있다던 것 같은데.
그래요?
피님 약간 양말 싫어하던데.
아, 그래?
저는 진짜 존나 싫어하는데 응애 응애 거려가지고.
아는 사람이에요?
아니요, 응애 응애 거려가지고 그냥 짜증나서.
아, 언제 그랬지?
아, 그거 너무 싫어.
들어오자마자 그러던데.
진짜 제일 싫어.
오, 쉣.
처음 알았네.
아니, 컨셉 잡는 건까진 괜찮은데 응애.
그런 것까지 괜찮은데 그냥 저런 저게 싫어요.
저런 싫어.
어허, 저 너무 싫어.
여치킨을 알고 있니? 순살 치킨보다 좋아.
컨셉러가 싫은 건 아니지만 싫어하는 컨셉은 있지.
그렇죠.
저거랑 붓다기 저거 하는 거.
그 극단 있더라? 왜 많다고? <laughs>
필요하겠던 우리 사이 공백 잊지 않은 길 I wanna go back.
이쪽 검마검제밖에 없지 않아? 다른 직업은 꼼짝 못해. 아울 2조 찍고 오라 해봐봐.
넌 어디
아울 올 10조 찍어도 2조 될것 같은데. 아울은 올 10개조 해야 2조 찍힐 것 같은데. <laughs> 저게 맞지. 더 되지 않을까? 아울 딜 2배 되는 것 같은데 검제가. 아니 검제 검마가. <laughs> 2조 아울템 검마한테 주면 검마 각성기 2조 찍을 수 있어.
불가능할 것 같지가 않은데.
솔직히 늘 알고 있는 솔직히 보다 좋아
아.
나 내가 키우는 것들 다 떡상할 예정인데.
십자가 될수 있어.
소마 제외하고는 다 떡상할 것 같아.
아, 그 칼싸기 소마 말고.
미소가 주겠지 혼자 그러면
스피 정도 제외하면
우선
영재도
아, 미친.
입은 반대편이
검기 수라는 상향 확실.
근데 의미가 없다.
검기는 모르겠는데요. 검기는 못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검기 너무 약해요. 진짜 이게 검기가 딜이 들어가는 게 빨라서 세 보이는 거지 약해. 스킬 하나하나 딜이.
아래 가면 되지 않나? 그게 맞지.
승우 지금 초대 안 받으면 제 이클 못 챙길 텐데.
<laughs> 절로 이걸 못 찍기.
어.
어차피 저 졸업 캐릭이라 상관없다 이건가?
<laughs>
돈 많았으니 상관없다 이건가?
카드 보상 안 받는 건 좀 에반데. <laughs> 저러고 원초의 꿈 뜨면 <laughs> 코어 100만 원.
그러면 나 혼자서라도 부정 들어가서 깬다.
아니, 저 리본 꽂아도 됨?
안 될걸요? 돼요.
어, 되네.
<laughs>
<laughs>
<laughs> 이게 되네. <laughs> 뭐야, 이러면 노부정으로 가도 되는 거 아닌가?
클수가 나와요?
이거 15인출이라 노부정 되지 않나요?
손님 1클 어디서 챙길 거? 아, 저기서 챙기면.
진관으로 데리고 들어가면 안 되나? 클수가 안 되나? 1클 부족한가? 저쪽 영클 둘. 둘? 아, 그러네. 안 되네.
시로코 죽어요.
진각 써도 됨? 진각 써도 됨? 두두두두두.
일은 갈패 빠르게 도망가.
예.
이거
뭐지?
12시 레베체요. 12시 가시면 돼요. 어?
이거 초파님이 그냥 입장하시는 게 빠르지 않을까?
부정 안 가도 되는데?
그냥 입장하면 돼요, 초파님.
소파님 그냥 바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버프 없이 딜하시면 됩니다.
이거
못 기다려요.
그 기다리기 전에 터지거든?
손님한테 버프 한 번만 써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럼.
근데 패턴이 좀 극혐이네.
<laughs> 약 파네. 야. <laughs> 야, 약을 파네. 근데 거기 레스트 아니야? <laughs>
근데 패턴이 좀 많이 극혐인데.
그거 상관이 있는 게 그 오비탈 떨어지는데 저기 무적 쓰지. 역시. 그래서 레스트가
영분도 2단 점프가 안 돼. 스위칭 꼬였나고 봐.
잠시 60초, 잠시 60초 남았는데 피 50% 남았어. 50%안 남았어. <laughs> 손 손 들고 있으래.
그냥 무적기로 어디냐.
아, 이거 왼쪽 아닌데.
무적기 없어요.
아, 여기 아닌데.
디트 무적기 없어요.
아, 디밤도 밀러오네.
법임 아니면 삼각밖에 없는데.
<laughs> 아, 진짜.
잠시 27.
건현이 반가웠지?
쎄했어, 그거 보자마자.
오늘 그래도 잠시 풀리고 들어갈 시간이 생겼어. 저쪽 파티 더럽게 나와가지고 패턴. 10초. 잠시 풀렸어. 쟤도 <laughs> 그냥 피해만 다니면 패턴 끝나기 전에 저거 시로코.
아, 오늘 수라 딜 너무 못했는데?
이제 우리 딱 입장할 시간인데 저기 5% 남았어. 4.
<laughs>
강제로 노부정 챌린지가 되었. 이게 맞는 건가?
<laughs>
어.
와, 개 많은데?
근데 내 건 없어. 저렇게 많은 것 중에.
내 거.
향수 뭐야?